한 게 한 3년인가 2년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전에는 퇴계원에서 퇴계원 사거리에서 시청까지만 딱 들었어요.
예.
산을 지나서. 그러니까 거기 주민들만 해가지고 딱 생겼는데 노선버스가 너무 많이 생긴 거지. 그 사이는 없었는데.
이건 덕송리에서 뭐 저기 시청 가는 것도 시간이 너무 걸려요. 삥 뚫리니까.
45번 종점입니다.
어디에 있어요?
여기 덕송이요.
덕송리에 있어요?
예. 원래 차고지가 퇴계원이었어요.
초등학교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뭐 차량 번호판 떼가지고 면사무소 가져온다는데 그거 어느 부서예요? 저쪽이에요.
보시면 무슨 일 오셨어요?
차량 번호판 요즘 청학리 거 떼어가지고 일로 온다 그러던데요.
예.
그거 어떻게 된 건지 좀 여쭤보려고 왔어요. 제가 조금 전화 드릴게요.
영치되셨어요?
어떤 걸 떼오는 거예요? 떼올 때?
자동차세 체납 차량이요.
예?
체납 차량이요. 보세요. 자동차세 체납 차량이요.
그거 시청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시청에서도 하지만 여기 읍면 지역에서 해요.
이거 잠시 좀 멈출 수 없나요? 제가 막 여기 알레르기가 있어서.
견우야! 하셨어요?
다른 데에서는 시청에서 하던데 이거 이쪽 면사무소에서 하는 거예요?
네, 저희 읍면에 세무 업무를 하기 때문에 단속 업무 해요.
그러면 한 번이라도 연체됐으면 가져오는 거예요?
한 번이라도 연체돼 있으면 가져올 수 있, 번호판 영치 대상이세요.
가져오기 전에 미리 그 차주인한테 전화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전화 연락은 일일이 하고 못 하고 있어요. 전화 연락 안 드려요.
원래 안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특히 못 드려요. 하게 돼 있고 안 하게 돼 있는 그런 건 없는데요. 하면 좋죠. 저희도 연락을 하고 납부하시라고. 근데 저 혼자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관리하다 보면 체납자가 자동차세 체납이 얼마인지는 모르시겠지만 아마 모르시겠지만 자동차세 체납이 몇천 건 돼요. 그리고 체납률도 자동차세 체납은 많아요. 그래서 단속 업무를 하고 있어요.
그럼 얼마나 지금 1년에 뭐 매일 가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저희가 홍보를 하고 있어요. 홍보.
무슨 홍보를 하고 있죠?
플랜카드도 있으실 거고 뭐.
아니요, 지금 청학리에는 플랜카드 못 받고요. 지금
플랜카드는 지금 올해만 하는 게 아니고요. 과거 예전부터 자동차세 체납을 하고 있다면 영치된다는 건 우리 청학리 지역뿐만이 아니라 별내면 지역뿐만 아니라 남양주뿐만 아니라 전국이 다 공통이에요. 영치 활동을 하는 건
그러면 청학리에는 지금 올해 들어가지고 몇 번째 번호판 떼오는 거예요?
봄에도 했었고 지금도 하죠.
지금도 하고 있고요. 지금 많이 떼어왔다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저희 집 것도 떼져서 지금 물 알아보니까 예, 이름은 나중에 얘기하고요.
본인 거가 그러셨다고요? 성함이 누구시죠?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제가 확인해 보려고 왔는데, 왜 시청에서 제가 다른 곳에 살 때는 시청에서 이 자동차 번호판,
그건 다를 수 있어요. 시청에서 직접 단속 업무를 할 수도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구리시청 같은 경우 읍면 동해 거긴 동이잖아요.
예.
바로 가까우니까 예를 드는데 거긴 동해 세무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따라서는 거기는 시청 세무과에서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저희는 읍면에 재무팀도 있고 세무 담당도 있고 그래요. 세무 업무를 전담해서 하기 때문에 다 면에 지시가 내려오면, 시에서 지시가 내려오면 저희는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남양주 지역은, 그러면 남양주 지역은 지금 현재 별내면은 이렇게 면사무소에서 했는데, 그럼 진건면이나 진접면 같은 경우에도 면사무소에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역만 다를 수 있죠. 진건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그럼 이번에는 남양주시에서 시청에서 면사무소로 그렇게 해라는 지시가 진건읍이나 진접읍이나 우리 별내면이나 똑같이 내려온 거예요.
그렇죠.
똑같이요. 지금 동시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저는 지금 상식적으로 조금 이해가 안 돼가지고 지금 달려왔는데, 예.
이해가 안 되세요? 왜 영치가 이해가 안 되세요?
왜냐면 당연히 하는 거야 당연히 되겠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가져가기 전에 사전에 예고를 해야 되는 게 그게 당연한 일인 것 같은데, 그게 시민을 위한 행정이라고 생각되거든요.
예. 사전에 예고가 없다고?
근데 어떻게
사전에 예고는, 영치 예고는 저희 못하고 있어요. 영치 예고는.
할 수도 있는데 인원이 모자라서 못하는 거예요.
영치 예고는 한 건 같은 경우는 개고를 하거든요.
예.
그렇지만 두 건은 장기 체납이에요. 저희는 그래서 바로 영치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2회 이상 체납은.
한 건일 경우에 예고를 하는 것은 어떤 방식으로 하지요?
예, 그리고 그동안 체납 고지서 안 받으세요?
아니요. 한 건일 경우에 어떤 예고를 하나요?
고지서를 받으시면,
전화로 직접 그 차주한테 하는 거예요?
아니, 차량에 부착을 해요. 예, 저희 전화번호 파악은 저희가 한 번 더 별도로 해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 수만 건을 저희 인력 문제, 그런 꼭 인력 문제라고 말하고 싶진 않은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여건 여력은 안 돼요, 인력이.
차량에다가 한 건일 경우. 예. 그럼 이번에 청학리에 이번에 몇 건이나 지금 들어간 건가요, 그게?
몇 건이가 아니고 지금도 계속 단속하고 있고,
예. 아니요. 그게 있을 때 데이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청학리에 보통 지금 현재 체납된 건수 그리고 나가서 그 번호판을 떼와야 되는 게 일을 처리하시는 원칙이 있을 텐데.
저희가 처리하는 원칙은 두 번 밀리면 바로 영치를 하고, 그러니까 2005년 6월 거는 지금 올해 현년도 체납은 그냥 한번 개고를 해드려요.
예. 예.
납부하시라고. 3일 이내에 납부하시도록.
몇 건이나 지금 번호판이 들어와 있나요, 여기에?
그거는 저희들 실적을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요.
실적이 아니라 요즘은 정보 공개를 하는데 지금 대충 몇 건이 되냐고.
실적을 왜 물어보시죠? 그러니까 본인에 관한 사항을 하시면 되고 저희가 영치하고 있다는 사실 그런 거 알아보시면 되는데 몇 건을 왜 물어보시나요?
아니, 몇 건이라는 것은 시민이 지금 우리 집을 포함해서 몇 건이나 청학리에 지금 가져갔느냐. 그 건수에 대해서 묻는 건데 왜 그걸 대답을 못 하는 거죠?
건수 엊그저께 6건 됐어요.
6건뿐이 없어요?
전체적으로 몇 건인지 지금 모르죠.
왜 모르죠, 담당자님이?
그건 확인을 해봐야 알죠. 지금 그렇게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영치 예고. 이건 한 건 체납일 때, 이거 두 건 체납일 때는 바로 영치를 해요.
그러면 그걸 붙여놓고 그냥 번호판을 떼와 버린다는 거예요. 두 건 영치일 때는. 첫 번째 거는 붙여놨다가 3일 이내에 하는 거고요.
그리고 봐주셔야 되는 게 그런 문제 때문에 그러신 거라면 고지서를 한 번 더 다시 봐주셔야 돼요.
고지서를 보는 건 둘째고요.
고지서를 보시면 체납 처분에 대한 법조항이나 이런 게 있어요.
지금 엊그제 6건이라 그러고 그러면 대충 지금 현재,
체납 처분을 한다는 내용이 있어요.
아니 그거야 당연히 안다니까요.
그럼 아시면 전화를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우리 별내면의 청학리에 지금 현재 몇 건이나 지금 번호판을 가져왔는지 지금
청학리 건수는 안 나와요. 청학리 건수는 안 나오고 전체 건수를 한 70대 정도 돼요.
70대 정도요. 그거는 어제 기준인가요?
어제까지 올해 연간 한 거.
연간 하는 거요. 그럼 1년에 두 번 정도 올 봄에 했고 지금 하는 건가요?
보통 그렇죠. 추운 겨울에는 12월에 연말이야 마무리하고 그런 기간을 제외하고는 추울 때 저희가 나가서 할 수는 없거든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고 시청에도 가서 제가 알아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시에서 하지 않고 면사무소에서 그것도 고지도 없이 그렇게 떼갈 수 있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온 거고요.
다 알아보세요.
당연히 시민의 입장에서는 그게 건수가 몇 건이 되는지 그리고 그 일 처리에 대해서 여쭤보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왜 물어보시는지 모르니까 저도.
요거 한 장씩 가져가도 괜찮죠? 말 그대로 시민이 이걸 알고 싶다는 겁니다.
이거 백지는 안 돼요. 복사를 해서 가지고 적어 가시는 건 좋은데 이거는 직인이 날인된 거라 가지고 가실 수가 없어요.
지금 날인 안 된 건 없나요?
예, 없어요. 다 이미 인쇄가 돼서 온 거거든요. 백지로 나가면 안 되는 서류예요.
여기에 대해서 저기 많이 항의가 있지 않아요? 그렇게 가져가가지고?
아니요, 어렵다고 하시는 분은 있어도 항의하시는 분은 처음이세요.
항의하는 분은 없다고요?
네.
글쎄요, 어제 온 내 친구도 항의하고 왔대던데 항의하는 사람이 없다고요?
그리고 본인이 불만을 가지시는 거지 뭐 법적으로 할 수 없는 걸 저희가 한 건 아니잖아요.
항의라는 게요. 그게 합당치 않을 때 <laughs> 하는 게 항의인데 좀 전에는 없다 그러셨다가 또 말씀을 바꾸시네.
예. 그 본인의 불만 사항을 표현하시는 거죠.
불만사항이 아니라 시민을 위한 행정이라면 당연히 예고를 하는 게 지금 현재 그 영수증에 나갔다 그러지만 사람이 나가서 지금 인원이 모자라가지고 그 번호판을 떼오신다면서요.
아니요, 이거 예고는 이 위촉장 양식으로 충분해요. 이 양식으로.
그거는 여기서 일 처리하시는 분 생각이고
이거 보내드리는 거 저희가 하는 거지 다른 곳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게 서류상 예고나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사람이 나가서 그거 떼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사람이 와서 떼 나갈 정도의 행정력이 지금 인원이 투입된다면 전화해서 그 떼갈 수 있으니까 바로 처리하십시오라고 전화할 수는 있는 문제 아닌가요? 예. 데려와라. 엄마 지금 갈게. 누가? 누구니 너? 감기 걸렸어? 알았어. 엄마 갈게.
자동차세는 운행이 되고 이 지역에 없으면 단속을 안 하면 솔직히 납부가 징수가 잘 안 돼요. 거의 잘 안 돼요. 그래서 영치를 하는 거예요.
영치를 하는 건 좋은데요. 요즘같이 저기 하는데 인력이 나와가지고 그걸 떼올 정도면
저희가 전화는 고액 체납자는 드립니다. 하지만
글쎄요. 사람이 나가서 그걸 떼올 정도면은 떼러 나가기 전에 아르바이트생을 썼더라도 전화를 일일이 하는 그런 정도는 필요하지 않을까. 이제 인력이 모자란다면서 가가지고 떼오시면서 떼워가지고 그건 낭비잖아요.
할 수 있다 그러면 해드리면 좋죠.
인력 낭비 아니에요. 전화 한 통화로 그 사람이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할 수도 있는 거를. 그래도 정말 납부를 안 하는 사람이라면 떼오면 되겠지요.
1년 동안 체납을 하셨다는 거는 본인 납부 성실도가 떨어지시는 거예요.
당연히 그렇겠죠. 근데 그 사람들마다의 어떤 상황이 있기
차량은 운행이 되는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면사무소에서도 지금 번호판을 떼오기 전에
1년 이상 체납을 하시면 2년, 3년 장기적으로 체납을 하세요, 보통.
그거에 앉아서 책상머리에서 이렇게 데이터를 내보시는 거고 몰라서 안 하는 건 아니지만 번호판을 떼옴으로써 그만큼 인력 낭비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 거 몰라서 납부 안 하신 거 아니잖아요. 영치한다는 사실을.
전화 한 통화를 할 수 있는 거를 왜 그걸 갖다가 번호판부터 먼저 떼오죠?
아니요, 철저하게 지켜요. 전화 통화하면 납부 약속을 번호판 영치를 한번 하시고도 일부 납부를 하고 돌려드리죠. 그러면 그 다음에 납부 안 되시는 게 더 많아요. 10분 중에 9분은 다 그렇.
아니 아까 저기 뭐야 이거까지.
이번 정류장은 월영마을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동흥 주민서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동흥 주민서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농업기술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농업기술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단군 과천 입구입니다.